그 지팡이를 가지고 너와 네 형 아론은 회중을 함께 모으고 그들의 눈앞에서 반석에게 말하라. 그리하면 그 반석이 자신의 물을 내리니 너는 그 반석에서 그들을 위해 물을 내게 하여 그 회중과 그들의 짐승들에게 마실 물을 줄지니라 하시니, 모세가 그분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야훼 앞에서 지팡이를 취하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함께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반역한 너희는 이제 들으라. 우리가 이 반석에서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나오게 해야만 하겠느냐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자신의 지팡이로 그 반석을 두 번 쳤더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들이 마셨더라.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눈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보여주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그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므리바의 물이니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와 다투었기 때문이니라. 야훼께서 그들 중에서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되셨더라. 아멘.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저희들이 읽고 그 뜻을 이해할 때에 성령께서 저희들을 이끄셔서 그것을 해석하게 하는 제일 뚜렷한 방법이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도들이 어떻게 구약의 내용들을 이해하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 20장에 있는 이 말씀도 미리암이 죽고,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만 40년째가 되는 해에 거의 약속의 땅을 바라볼 자리까지 가기 직전에 있는 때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어난 이 사건은 아직 아론이 죽기 직전의 사건이고 모세가 죽기 직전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므리바라고 하는 것이 그 당시에 가데스 바르네아 쪽에 있는 야훼께서 모세를 통하여 새로 이름을 므리바라고 지어준 것이 싸우다, 다툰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있기 전 약 39년 전에 호렙산, 시내산 쌍둥이 봉우리 밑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있어서 거기서도 이름을 므리바 마사라고 불렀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이 비슷한 이유는 처음에는 출애굽한 지 약 30일쯤 지나서 야훼의 산 밑에까지 와서 백성들이 목이 마르다고 불평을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에게 애굽 땅에서 우리를 데려와서 우리와 우리 가족과 짐승들을 죽이려 하느냐고 불평을 하였는데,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화를 내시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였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큰 반석에 너 손을 들어 손에 있는 그 막대기로, 그 목자의 지팡이지요, 두 번 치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건을 고린도전서 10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 바위는 너희 조상들을 40년 동안 따라다니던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들에게 신령한 물, spiritual drink, 신령한 물을 마시게 하여 주는 분이었지만은 5절부터 시작해서 11절까지 고린도전서 10장을 설명을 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악한 죄를 지어서 다 광야에서 쓰러져 멸망했다. 그 악한 내용들을 밝히기를 우상을 섬겼고, 그 다음에 도덕적으로 성적인 관계에서 타락을 하였고, 그 다음에 불평, 불만을 품었다. 이렇게 죄들을 설명을 해 나갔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것이 바로 39년 전에 불평, 불만으로 목마르다고 하여서 바위를 치게 하였더니 거기서 물이 나와 이스라엘과 가축들이 살았는데, 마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성 옆에서 우물가에서 물을 길러왔던 여인에게 그랬습니다. 내가 주는 물은 너희 뱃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샘솟는 샘물이 되어 강물처럼 흘러나고, 또 사람들이 그 물을 마시면 그 사람 뱃속에서도 강물처럼 넘쳐나게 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이 일을 이루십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하셔서 하늘로 가시고 나서 50일 만에 성령님이 오실 때 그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고린도전서 10장의 4절에 나오는 이 반석은 예수님께서 모세가 친 그 지팡이에 맞듯이 고통을 십자가에서 겪으셨을 때 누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저희들이 누리는 혜택입니다. 그걸 광야에서 이미 타입으로서 예로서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 은혜를 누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가까운 때가 와서 몇 개월이 남지 않았을 때 다시 목마르다고 불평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때쯤에는 39년 전에 불평불만했던 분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에 말했듯이 그들은 그 악한 마음 때문에 광야에서 다 쓰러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불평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아론과 모세와 여호수아와 켈렙을 뺀 나머지 그 젊은 세대인데 이 사람들도 39년 전에 자기 조상과 똑같이 불평, 불만을 하였던 겁니다. 40년 전에 출애굽의 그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럽니다. 애굽 땅에서 우리가 잘 살 수 있는데 여기 와서 우리와 우리 가축을 목말라 죽이게 할 거냐. 회막문으로 모세와 아론이 찾아가서 야훼 앞에 갔더니 야훼께서 명령을 하신 겁니다. 8절 그럽니다. 모세야, 너와 너 형 아론은 모세 너 손에 있는 그 지팡이 39년 전에 호렙산 그 밑바닥에서 큰 바위를 때렸던 그 지팡이를 들고 회중을 다 함께 모으고 그들의 눈앞에 있는 그 반석 앞에 가서 반석에게 말을 하라. 야훼께서 화가 잔뜩 났지만은 이번에는 모세에게 분명히 그랬습니다. 말을 하라. 39년 전에는 대표들의 장로들을 모아서 장로들 앞에서 반석 앞에 가서 반석을 쳤지만 이젠 이스라엘의 모든 200만이 된 회중이 보는 자리에서 그 큰 반석에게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반석이 자신의 물을 내리니 모세 너는 그 반석에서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 물을 내게 하여 그 회중과 그들의 짐승들에게 마실 물을 줄지니라 하시니, 9절 모세가 야훼 그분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야훼 앞에서 지팡이를 먼저 잡았어요. 10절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으로 함께 모았어요. 모세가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반역한 너희는 이제 들으라. 우리가 나와 내 형 아론이 이 반석에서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나오게 해야만 하겠느냐. 의도는 좋았지만 야훼께서 지금까지 공급하셔서 이까지 왔는데 잠깐 목이 마르다고 다시 지난 40년 동안의 도움을 잊어버려? 우리가 물을 내야 되겠어 다시? 야훼를 믿을 수 있잖아. 그러면 되는데 왜 불평불만하는 거야? 그 의도는 좋았는데 모세가 11절의 행동이 입을 통해서 말이 나오는 대신에 다르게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의 제목을 뭐라고 붙였습니까? 믿음 안에서 야훼 하나님을 거룩하게 모셔라. 야훼를 야훼 거룩함으로 우리가 대접을 해야 되는데 믿음이 믿음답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diagnose 모세 아론의 마음의 죄를 딱 집어냈습니다. 너 불신앙, unbelief, 너 나를 안 믿었어. 모세가 지금 하는 말을 보면은 백성들이 야훼를 믿지 않는 거에서 지금 의분이 그 righteous wrath, 의분을 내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야훼께서는 모세와 아론이 지금 죄를 짓다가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보니까 죄를 지었는가? 39년 전에 이 젊은 세대들의 조상들이 지었던 죄를 보고 야훼 명령에 따라 바위를 쳐서 거기서 물이 나왔는데 모세가 그 경험에 붙잡혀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매 순간순간에 주신 말씀에 순종해야지, 과거에 아무리 풍부한 신앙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은혜를 누려서 기적을 가졌다 하더라도 거기에 붙잡혀서는 안 되는데, 모세는 39년 전에 그 경험이 오늘 말씀하신 야훼 말씀을 삼켜버렸습니다. 내가 이 정도로 신앙 경험이 있고 기적을 체험했으니 그대로 하면 돼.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람이 그냥 빵만으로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 근데 모세는 경험으로 살려고 합니다. 신앙 경험으로 살려 합니다. 하나님이 옛날에 기적을 베풀어 주신 그 경험으로 살려고 지금 자기 앞에서 활을 누르시고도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귓밭으로 흘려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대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도 요한이 말한 요한복음 1장 1절 2절의 말씀에 딱 걸립니다. 말씀이 계셨다. 하나님께서 입으로 말씀하셨으면 그것 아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의 힘으로 이 지구를 온 우주를 만드신 그 능력을 모세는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죄가 그야말로 불순종이요 불신앙의 죄가 아닙니까? 어찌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부인하고 지팡이를 자기 경험을 했듯이 막대기로 바위를 때려야만 된다고 하는 자기 자신의 의로움이 솟아났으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조금이라도 사람 구실을 할 수 없음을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의 그 불평불만 때문에 그 반대로 나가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삶 속에 개인이나 부부나 가족이나 여러 곳에서 어려운 자리에 들어갔을 때 말씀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가진 리소스나 우리가 가졌던 풍부한 경험과 상식을 물리치고 말씀만을 믿고 순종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모세가 실패하였고 아론이 실패하였습니다. 이 한 번의 실패로 야훼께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여 12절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불평불만하는 자손 앞에서 너희들이 나의 거룩함과 나의 말의 힘을 믿어줘야 되는 너희들이 나의 말을 믿지 않고 옛날 습관대로 기적을 일으키겠다고 쳐버리는 죄를 지었으니 이 불평불만하는 회중은 내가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던 너희들은 못 들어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저희들의 삶 속에 야훼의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며 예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순종하려는 원하는 마음만 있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알 거야. 그 말씀을 그대로 믿으면은 너희 영혼이 자유를 얻게 돼. 내가 주는 말은 생명이야. 영이야. 그런데 모세도 아론도 과거의 기적의 경험으로 바위를 쳐서 솟아냈던 물의 경험으로 말씀을 무시하는 결정적인 실수를 하였습니다. 시편 119편 저자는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야훼께 죄를 짓지 아니려고 야훼의 말씀을 내 마음에 품었나이다. 모세가 귀로 들어온 말씀을 마음에 품고 순종하지 않고 과거에 야훼께서 주신 기적의 경험으로 대신하는 실수를 저질렀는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에게 보낸 편지 빌립보서 2장의 사도 바울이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1절, 12절, 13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나 바울이 너희들과 함께 없을 때뿐 아니라 있을 때든 없을 때든 항상 말씀에 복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자세로 마지막 순간까지 너희들의 구원을 이루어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 모세와 아론이 순간적인 의분에 의해서 과거의 경험으로 말씀을 무시하는 두렵고 떨림 대신에 교만으로 자기 자신의 기적을 일으키는 그러한 miracle performer의 순간적인 실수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특권을 놓친 것을 봅니다.
주께 자그마한 실수든 자그마한 죄든 큰 죄든 그것을 짓지 않으려고 주의 말씀을 내 영혼에 두었나이다 하는 이 기자의 고백을 저희들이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11절 자신의 지팡이로 그 반석을 두 번이나 쳤더니 야훼께서 이 불신앙을 용서를 해 주셔서 다시 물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건 모세와 아론 때문에 나온 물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미 40년, 39년 전에 맞았던 영적인 바위신 예수님 덕분에 모세의 이 교만도 불순종의 죄도 덮어지고 젊은 세대를 위하여 야훼께서 물을 다시 내셨으니 이것 또한 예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그러니 무엇을 우리가 하든지 믿음으로 하지 않았을 순간에는 그것이 죄라. 고린도전서 1장 31절의 말씀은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 하셨다 하는 그 믿음, 말씀이라고 하는 야훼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시는 그 말씀 자체에 저희들이 순종하지 않고 그 다른 것이 들어올 때에는 저희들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야훼께서 오늘 저희들을 통하여 말씀을 하시기를 이미 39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음과 같은 예표로서 두 번이나 모세의 지팡이에 맞아 물을 내셨던 영적인 바위 되신 예수께서 말씀의 힘으로 능력 나타내셔야 될 때에 다시 모세의 불순종으로 지팡이로 맞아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히브리서에는 이것이 더 나아가면 은사를 맛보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밑에 다시 밟아버리는 배반하는 죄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하니 저희들의 이 경고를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세는 야훼께서 불쌍히 여겨 하늘로 데려가셨다 할지라도 많은 이 구세대들은 광야에서 쓰러져 영원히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저주 속에 갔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우리 생명의 양식이시요 우리 영혼의 신령한 생수를 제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당시에 반석과 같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으로 받아들이고, 이 반석 되신 예수께서 아버지의 말씀대로만 사신 것을 생각하고 목숨까지 바치신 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를 때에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순종하여 야훼 하나님을 거룩하게 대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리 해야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크건만 말씀의 능력을, 없는 것에서 우주를 만드신 그 능력을 믿는 대신에 우리의 경험과 상식과 인맥과 우리의 기술과 나머지들을 더 믿는 잘못들이 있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다시 오시기로 약속하시고 성령으로 인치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말씀의 능력에 순종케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